여러분, 달콤한 과일 무화과가 혈당과 심장까지 지켜준다는 거 아세요? 오늘은 무화과를 꼭 드셔야 하는 이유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혈당 조절에 정말 탁월합니다. 연구에 따르면 2달간 무화과를 섭취한 사람들의 혈당이 무려 13%나 낮아졌어요. 당뇨 있으신 분들 귀 기울이셔야 합니다. 두 번째, 심혈관을 지켜줍니다. 무화과는 나쁜 콜레스테롤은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올려줘서 혈관이 깨끗해지고 심장이 튼튼해집니다. 세 번째, 여성에게 특히 좋은 과일이에요. 무화과의 보론 성분이 여성호르몬 분비를 도와 생리통 완화와 골다공증 예방에 효과가 있습니다. 네 번째, 장의 청소부. 풍부한 식이섬유가 변비를 없애고 장내 유익균을 늘려 속이 편안해지고 면역력이 올라갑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, 강력한 항산화 효과로 세포 손상을 막고 노화를 늦춥니다. 말 그대로 천연 보약이죠. 지금이 바로 무화과 제철이에요. 오늘 장 보러 가실 때 무화과 한 팩 꼭 담아오세요. 건강은 이렇게 달콤하게 챙기면 됩니다.